자연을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널캠핑 비행기단입니다. 요즘 배낭 털기 많이 하시는데 저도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 한 번도 못 해가지고 배낭 털기를 언제 하면 좋을까 고민을 계속 하고 있는데요. 그 전에 배낭 싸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시간이 늦었는데 새벽같이 나가야 돼가지고 잠잘 시간은 없을 것 같아요. 이번에 다녀온 행사는 해남 팸투어인데요. 어차피 케이티엑스를 타고 해남까지 내려가야 되니까 잠은 그때 좀 자기로 하고 같이 배낭 한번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깔려있는 것들이 보이죠? 꼭 챙겨야 되는 것들만 여기 놨고요. 그 외에 옵션들은 요 앞에다가 따로 이렇게 챙겨 놔봤습니다. 그러면 어떤 순서대로 제가 패킹을 하는지 같이 한번 봐주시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문의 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빠른 시간 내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배낭 한번 싸볼까요? 배낭 싸고 마지막에는 무게를 한번 재볼 거예요. 어느 정도 나가는지. 이번에 챙긴 배낭은 툴레 가이드 포스트입니다. 대부분 침낭을 먼저 패킹 하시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인데 저는 파우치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냥 이 상태로 집어넣어요. 제일 하단에. 참고로 이 침낭은 구스다운이고요. 이백 그램입니다. 충전이. 저는 한겨울 제외하고는 이거 하나로 버티는 편이에요. 버틴다기보다는 몸에 열이 많아서 추위를 이렇게 많이 타지 않는 편이라서 이거로도 저는 충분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텐트를 넣을 겁니다. 텐트는 허바허바 엔엑스. 폴대는 좀 옆에 따로 빼놨어요. 폴대는 안에 같이 패킹하면은 모양이 이상해지기 때문에. 그리고 텐트를 바닥에 넣으면은 불편해할 수도 있는데, 어, 제가 쓰는 배낭은 대부분 측면에서 개폐가 되는 배낭이기 때문에 지금 툴레 이 가이드 포스트도 그렇죠. 지퍼가 열리는 타입이라 상관없이 그냥 바닥에다 쑤셔 넣습니다. 다음은 보통 옷을 넣는데 지금 해남에 비 소식이 있어요. 그래서 백패킹용으로는 좀 오버스럽긴 한데 타프가 저는 가진 게 이것뿐이라서 이 타프를 챙겨가기로 했습니다. 배낭 패킹할 때는 부담 없이 그냥 밟아주세요. 압축을 하는 게 요령입니다. 다 밟아버리고, 부벨 타월, 여기 지금 바닥에도 깔려있는 게 부벨 타월이거든요. 전에 텐트 안에 제가 백패킹 갔을 때 깔았던 걸 보셨던 분 계실 거예요. 텐트 바닥에 이걸 깔면은 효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텐트는 재질이 이런 폴리 재질이잖아요. 그래서 피부에 닿으면은 되게 불편하거든요. 얘는 앞쪽에 포켓이 따로 있으니까 앞쪽으로 넣어주고, 다운 자켓, 경량 다운 항상 챙기는 게 좋습니다. 언제 어느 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다운 넣고, 비소식도 있지만 비소식이 없어도 항상 챙겨야 되는 고어텍스 방수 재킷이죠. 디팩. 제가 보통은 디팩을 잘 안 들고 다니는데 지금 여기 보면은 식기류, 수저랑 스토브, 가스, 컵, 주전자 이런 것들을 지금 여기 넣어놨어요. 이렇게 가져갈 거고, 얘를 넣기 전에 국민 백패킹 테이블 베른이죠. 저는 이걸 어디다 놨냐면은 등판에 수납색 넣는 데 집어넣습니다. 이거 케이스 채로 다니시는 분도 많은데 부피도 그렇고 그 케이스도 무게니까 저는 아예 그냥 수납색에 따로 챙기고요. 팩을 먼저 넣어주고 의자에 넣어주고, 코펠이 백마코펠 좀 큰 거 챙겼어요. 백패킹이지만 가서 고기 구워 먹으려고. 큰 거는 다 들어갔죠? 등산화. 저는 샌들을 신고 갈 거라서 장거리를 가야 되니까 갈 때는 등산화를 가방에 넣어놓고 가서 트레킹을 할 때 갈아 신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피엘라벤 행사 때 받은 trash bag이에요. 쓰레기 주머니인데 뭐 이런 용도로 좋더라고요. 어, 배낭이 어느 정도 찼습니다 지금. 옵션들이 바닥에 쫙 많이 널려 있는데요. 저 발포 매트는 외부에 달 거고, 폴도 외부에 달 거고, 폴도 외부에 달 거고, 여기 삼각대도 외부에 달아야겠죠. 이 짜잘짜잘한 것들인데 일단 저 카메라 가방이 좀 크니까 저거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따로 이렇게 휴대 못할 때 바디 두 개 넣으려고 장만한 가방인데 여기에 지금 드론 챙겼어요. 매빅이랑 카메라 촬영용 랜턴입니다, 이거는. 그리고 보조 배터리 지금 샤오미 거 하나, 그리고 오천짜리 또 하나 챙겼고, 요거는 이제 카메라 배터리 충전용으로 사용하고 휴대용 카메라 충전기가 있거든요. 그리고 앵커 이만짜리인데 휴대하면서 들고 다니기 좋아서 요거는 따로 가방에 힙색에다 넣어갖고 다닐 거예요. 케이블하고 랜턴도 가서 꺼내니까 카메라 가방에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짜잘한 것들. 헤드랜턴도 뭐 낮에 쓸 일 없으니까 다 넣고, 자, 요렇게 얘를 넣으면은 얘가 위쪽으로 들어가요. 묵직한 게 느껴진다. 자, 꽤 큰 카메라 가방인데 이 가이드 포스트 상단이 꽤 넓은 편이라 여유있게 들어갑니다. 네, 들어갔어요.
메인 수납 공간에 물건 다 넣고, 우유는 빼기 좋게 앞쪽에다 넣고요. 헤드가 수납이 상당히 좋거든요. 넣을 게 많아요, 아주. 일단은 빼기 좋게 돼 있으니까 분리를 해서 따로 수납을 한 다음에 다시 매달도록 하겠습니다. 트레킹용 백이에서 요번에 무등산 갔을 때 맸던 이십사 리터짜리 이렇게 작게 패킹이 됩니다. 얘는 가서 이 큰 배낭은 차로 캠핑장으로 옮겨준다고 했으니까 쟤는 보내버리고 필요한 것만 여기 따로 담아서 트레킹을 할 예정이에요. 십육 킬로미터 걷는다고 했거든요. 이런 거는 위에다가 타올, blanket, 굳이 필요 없는 건데 스피커, 스피커 가서 비 소식이 있으니까 또 혹시 몰라요. 타프 밑에서 하루 종일 놀지. 스피커 챙기고, 요거는 안에 화장품, 세면도구, 선크림 뭐 이런 거 들어있는 거예요. 작은 파우치 쓸만해요 꽤. 이렇게 놓고, 선글라스 필수품이죠. 팔토시랑 마스크예요. 얘도 놓고 다 집어넣어, 다 들어가. 모자, 저는 모자를 hat이랑 캡이랑 두 개를 챙기거든요. 갈 때는 캡을 쓰고 트레킹 할 때는 이제 hat을 쓰죠. 그리고 또 쏙 배터리는 따로 챙겨준다고 했으니까 놔두고. 자, 그럼 여기 다 들어간 거예요. 들어갈 게 남은 게 없죠 이제. 솔라 패널인데 이거 무려 이십일 와트짜리래요. 이십일 와트면 사 암페어가 넘거든요. 과연 어떤 성능을 보여줄지 테스트 해보려고 하는데 비가 와서 이거 써볼 수 있을지 모르겠다. 얘를 들어가겠지 여기. 하단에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딱 들어가, 딱 들어가. 대박이야. 가이드 포스트. 짜준 거 다 끝났고, 팩이랑 망치, 고기 두드리는 망치 아닙니다. 이렇게 같이 보관해요. 파우치가 있으니까. 그래야 따로 안 찾게 되고 편하더라고요, 정리할 때도. 홀하고 남았죠. 삼각대 이렇게 아래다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길이가 되면은 포켓에 걸치고 아니면 스트랩에만 걸쳐도 어지간하면 빠지진 않거든요. 하단에 여기 여기다가 지라이트 솔을 먼저 걸쳐요. 그리고 그 위에다가 폴을 얹습니다.
전 이렇게 하니까 편하더라고요. 자, 그러면은 얘가 밑에 받쳐주고 있으니까 배낭 세울 때도 좋아요. 이쪽에도 이 스트랩에다가 삼각대를 걸어줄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쪽에도 걸고. 절대 안 빠져요, 이렇게 해놓으면. 그리고 망치는 사이드 포켓에 꽂아 놓으면은 안 빠진답니다. 자, 이렇게 패킹 완료됐어요. 삼각대, 텐트 폴, 발포 매트, 이쪽은 타프 폴. 얘가 미끄러지더라도 밑에서 얘가 받쳐주니까 빠지진 않을 거예요. 이제 여기까지 다 얹어가지고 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얼마나 나가는지. 흔들어야 켜지는 저울. 배터리 타입 써봤더니 몇 번 안 쓰고 보관만 해도 방전돼가지고 뒤에 걸어줍니다. 이거 내가 혼자 못 들 텐데? 으, 부들부들부들부들. 몇 킬로죠? 이십, 십팔, 너무 떴는데 팔을. 십구 킬로, 십팔 킬로? 십팔 킬로네요. 꽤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무게 안 나가는구나. 배낭을 너무 오랜만에 써갖고 지금 감이 많이 없어요. 자, 여기다가 평소대로 얘 카메라랑 짐벌단 카메라 하나 더 들고 가겠죠. 그럼 카메라 무게까지 다 치면은 대충 뭐 <laughs> 이십오 킬로그램? 지금 음식 뺀 거예요. 왜냐면은 거기서 음식 다 제공해 준다고 했거든요. 여기서 음식하고 물까지 넣으면은 카메라 다 하면 삼십 킬로그램인데 지금 다행히 물이랑 먹을 것들은 거기서 제공이 되기 때문에 지금 음식을 아무것도 안 챙긴 상태에서 장비만 챙겨서 지금 이 무게거든요. 아, 이번에는 게다가 타프랑 타프 폴까지 챙겨서 좀 더 나가는 것 같긴 한데 저는 요렇게 가지고 다닌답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 패킹하시고 장비 장만하시는데 참고가 됐으면 좋겠네요. 그럼 이번 영상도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흔적을 남기지 마세요. 이게 얼마 만에 해본 패킹인지 가물가물하네요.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